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경제 위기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언제는 경제 침체라고 하더니 이젠 더 나아가서 경제 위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환율을 보면 위기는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몇 가지를 좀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더라고요. 한국 시장, 우리는 한국 시장에 투자하니까 이 한국 시장에 대해서 우리가 객관적으로 좀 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문제점이 있어요. 그 부분을 천천히 이야기해 볼게요. 자, 먼저 환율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우리나라 원화 환율 상승 추이죠. 보시면 최저점에서 최근 들어서의 거의 1년 좀 2년 가까이의 움직임을 보면 33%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자, 제가 비교 대상으로 삼고 싶은 나라는요, 우리나라랑 그리고 일본과 중국이에요. 우리나라보다 경제 수준은 훨씬 더 높은 나라들이죠. 하지만 아시겠지만 지금 많은 여론에서 중국 경제와 일본 경제에 대해서 좀 비관적인 입장을 많이 내놓고 있죠. 사실 한국 같은 경우는 가계부채가 문제긴 하지만 이 두 나라가 안고 있는 근본적인 문제와 비교해 봤을 때 우리나라는 사실 양호한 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율이 지금 33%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중국 환율 한번 볼까요? 자, 위안화입니다. 위안화 같은 경우는 이게 우리나라 돈하고 또 비교해보면 위안화가 또 올라간 상태예요. 자, 보시면 상승을 그럼 얼마나 했는가? 아래서부터 찍고 올리면 15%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우리나라는 30%가 넘게 상승을 했는데 위안화 같은 경우는 15% 정도. 이 정도면 양호하다고 사실 볼 수가 있는 거죠. 다른 나라에 비해서. 그 다음 일본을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자, 일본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와 비슷한 시점부터 시작해서 위에까지 얼마나 올랐습니까? 40%가 올랐어요. 야, 이거는 초급등이네요. 사실은 환율이 이렇게 오른다라는 건 이건 상상하기가 어려운 일인데 이제 엔화의 가치가 이렇게 됐다는 겁니다. 아무래도 마이너스 금리를 계속 유지하다 보니까. 자, 그런데 중국 돈 같은 경우도, 위안화 같은 경우도 아시겠지만 최근에 금리를 동결했고 인상하지 않고, 그리고 저번 금리는 인하했죠. 금리를 하락시키는 추세에 돌입했다는 거예요. 그럼 따지고 보면 위안화도 가치가 좀 이렇게 많이 위안화도 많이 오르는 게 맞는데 이게 생각보다 방어를 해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올해 말까지 금리 인상을 빠르게 진행할 것 같아요. 그래서 금리 인상을 진행함에 따라서 이게 잡힐 거라고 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도 있어요. 항상 위기가 어떤 발생할 것 같고 사람들의 심리가 위축이 되면 달러로 모이는 그 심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실제로 위기가 발생되고 또 침체라는 게 실제로 이어지게 되면 달러의 가치가 또 어떻게 돼요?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달러가 오르는 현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또 충격적인 건 뭐냐면 사실 지금 우리나라 안에서 많은 투자자들이 고통을 받고 있고 지금 위기가 오냐 마냐 지금 이 얘기하고 있고 가계대출이 터지냐 마냐 이 얘기하고 있잖아요. 근데 중요한 걸 또 봐야 돼요. 그 뭐냐면 증시 차트입니다. 같이 한번 볼게요. 금리 인상을 했다고 해서 증시가 이렇게 아작이 난다? 이런 경우는 사실 없었습니다. 지금 오일 쇼크 이야기하고 막 하지만 여러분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당시에는 산유 국가가 정해져 있었잖아요. 원유를 가져올 수 있는 나라가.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미국이 엄청난 에너지를 수출하는 나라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에너지 가격에 대한 주도권이 있다는 거예요. 과거랑 다르다는 거죠. 자, 어쨌든 코스피가 이거 보기만 해도 끔찍한데 위에서부터 얼마나 빠졌냐? 와, 35% 정도 빠졌습니다. 위에 살짝 모자랐는데 35% 정도 빠졌어요. 자, 그러면 일본도 지금 문제고 중국도 문제인데 그럼 일본과 중국의 증시는 얼마나 빠졌냐? 참고로 중국 같은 경우도 외국인 시장을 열어놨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홍콩을 통해서 투자하는 상황입니다, 현재. 자, 상해 종합을 보시면요. 고점에서부터 저점까지 최근까지 보시면 한 18% 정도 떨어졌어요. 그리고 일본도 한번 보죠. 자, 일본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고점 대비해서 대략 마이너스 한 15% 정도 빠졌고요. 오늘은 또 상승하고 있는 그림이고요. 어때요? 지금 중국이 마이너스 한 18% 정도, 일본이 마이너스 한 15% 정도, 우리나라는 35%. 이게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돼요. 사실 위기는 같은 위기를 갖고 있고 같이 뭐 아시안 외환 위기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대표 지수인 코스피가 마이너스 35%가 빠졌다는 건 이건 뭐죠? 이건 과대낙폭이라는 거예요. 자, 금리 인상을 하면서 과열된 경기를 조금 잡겠다. 그래서 약간의 후퇴를 만들어서 사람들의 심리를 좀 어렵게 만들어서 물가를 잡고 기업이 과열되는 것도 잡고 거품으로 가는 걸 잡겠다. 매우 바람직한 경제 정책이죠. 다만 너무 늦게 시작했고 너무 빠르게 금리를 올리는 게 문제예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계속 이야기하는 게 무엇입니까? 미국의 경제가 튼튼하다라는 것을 계속 강조하고 있죠. 지금 어떤 기사가 또 나오고 있냐면 미국 사람들이요. 지금 미국에 부자가 많잖아요. 세계 1위 나라니까. 이 사람들이 지금 유럽 가서 부동산을 싹 사들이고 있습니다. 유럽 부동산이 어떤 지역은 반토막이 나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난리 났어요. 미국에 있는 부자 중산층 이상들이 이제 해외 자산들을 막 강달러 수혜를 또 받았잖아요. 안 그래도 폭락했는데 강달러 현상까지 발생하니까 어때요? 더 값이 싸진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보는 관점이 이거예요. 미국에 부자가 엄청 많은데 이 사람들의 돈이 이제 어디로 흘러갈 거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거기서 버블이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중국으로 흘러갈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죠. 물건이 싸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과거에 일본에서 있었던 그 대버블 현상과 약간 이제 맞아떨어지는 부분이 있고 초입 부분 단계에 있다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어쨌든 우리가 지금 빠진 증시잖아요. 지금 마이너스 35% 빠졌고 위에 중국과 일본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20%도 안 뺐다는 거예요. 이게 정상이죠, 사실은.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너무 오바다, 이 말도 안 되는 수치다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기업 하나가 부도나고 아작난 것도 아니고 뭐 가계부채가 정말 터져갖고 사람들이 지금 길거리에 나앉는 것도 아니고 다 멀쩡하고 돈 잘 벌고 있는 상태에서 금리 인상을 하니까 아무래도 심리적으로 꺾이긴 합니다. 금리 인상하면 증시를 밀어내긴 했었어요, 과거에도. 그런데 폭락까지는 아니고 이 정도 수치가 정상이라는 거죠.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18 이 정도가 정상입니다. 마이너스 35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죠, 이거는. 그럼 이게 왜 이런 상황이 일어났는가? 일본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환율 수치적으로 보면 일본이 가장 문제고, 증시적으로 봤을 때는 미국한테 두들겨 맞고 있는 중국 상황이 더 안 좋으니까 더 많이 빠져야 되는 게 맞는데, 대한민국 경제를 상징하는 코스피가 왜 이렇게 많이 빠졌냐? 저는 여기에 대한 원인을요, 당연히 세력이라고 보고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공매도예요. 자, 여러분 이게 뭐냐면요. 우리 공매도 여기서 폐지를 잠깐 했었잖아요. 공매도 금지 기간이 있었습니다. 그 전과 지금까지의 흐름이에요. 근데 이제 1분기까지 자료만 제가 가져왔고요. 자, 4분기 당시에 19년도 16조 공매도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매도가 재개되면서 동시에 25조, 그리고 4분기 들어서 26조, 그리고 올해 1분기 들어서 29조 계속 증가하고 있죠. 공매도가 차트를 눌러버리는데 이거를 버틸 수 있는 종목이 있겠습니까? 불가능한 거죠. 뉴스 기사도 제가 가져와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이 7월달, 올해 7월달입니다. 들어서 일평균 공매도 거래대금이 최저다. 굉장히 줄어들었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나라 7월 증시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 7월달에 공매도 줄어들었다고 기사 나왔죠? 어때요? 상승하는 게 정상화되죠. 이게 정상이에요. 이렇게 상승하는 게 정상입니다. 공매도를 계속 때리면서 투심을 다 꺾이게 만들고 차트 주요 라인을 이탈시키면서 강제로 손절치게 만들고, AI들은 이제 손절 자동으로 나갈 거 아니에요? 하락하니까. 그걸 의도적으로 유발해서 계속 투매를 만들게 만들고, 그 다음에 개인들 역시도 고통스럽게 만들어서 손절치게 만들고, 그리고 나서 공매도 수치가 줄어드니까 7월달 어때요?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주는 정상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제가 이게 계속 정상이라고 했잖아요. 어떤 주식이든 간에 금리를 인상한다고 해서 언제부터 투자자들이 <laughs> 금리를 받겠습니까? 아, 금리가 높으니까 지금 삼성전자 투자하면 안 되겠다. 그런 거 없어요. 투자라는 건요, 회사의 호재를 보고 들어가는 겁니다. 회사가 좋고 괜찮으면 확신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 거예요. 더군다나 그 회사의 가격이 너무 과하게 떨어졌다. 과하게 떨어졌다. 그럴 때마다 어떻게 해요? 상승이 나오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그 회사의 가치가 금리랑은 사실 상관이 없거든요. 계속적으로 매출을 낼 것이고 미래지향적이고, 그럼 투자자들이 매수를 하게 됨으로써 그 매수세가 또 전환이 돼서 어느 정도의 상승이 나오게 되고, 이때 뭘 할 수 있다? 많은 사람들이 탈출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게임주 섹터에서요, 공매도가 정말 심했어요. 작년에 공매도 제일 심한 종목 중에 하나가 펄어비스였거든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죠. 영상 오랫동안 시청하신 분들은 아시죠? 펄어비스가 시장에서 움직임을 주도한다. 게임주 섹터가 현재 주도하고 있다. 게임 섹터가 무너지면서 증시도 같이 무너졌던 걸 제가 보여드렸어요. 그게 왜 그러냐? 공매도가 먼저 잡아뜨린 거예요. 공매도가 먼저 와사바리 딱 걸어서 넘어뜨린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도 이 불안 심리와 어떤 우려되는 부분 때문에 다 투매를 하게 되는 거고요.
근데 펄어비스 회사만 뭐 보아도 굉장히 많은 앞으로의 호재를 담고 있는 아주 좋은 회사예요. 그런데도 펄어비스가 지금 차트 한번 볼까요? 자, 이거를 한번 보십시오. 펄어비스가 지금 이렇게 넘어진 거를, 이게 말이 되는 하락입니까? 사실 이게 이례적인 하락이고, 이러한 하락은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본 적도 없어요. 이게 금융위기 때나 이런 차트가 나와요. 금융위기는 뭡니까? 실제로 기업들이 이제 신용경색에 걸려서 돈을 조달받을 수 없게 되고 경기가 마비가 되는 거죠. 그래서 금융권 회사들은 부도가 나고 디폴트를 선언하면서 파산 신청을 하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이런 차트가 나오는 거죠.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중국과 일본 이런 증시는 어때요? 단단하죠. 무너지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주요 회사들만 이렇게 무너지고 있고, 삼성전자 역시도 지금 보세요. 꺾이는 이 각도를 한번 보십시오. 이게 진짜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사실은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굉장히 우량한 회사고 우리나라 대표하는 회사인데 역대 이런 식으로 꺾인 적은 없었다. 그쵸? 이제 서브프라임 사태 때 이런 식으로 꺾였지만 지금 그 정도 수준으로 꺾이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무엇 때문에 그러냐? 이게 정상 범위를 넘어선 공매도의 역할이 작용을 했다는 거예요. 자, 기사를 하나 더 가져와서 며칠 전에 있었던 한국경제에서 기사에서 삼성전자와 LG에너지솔루션도 공매도를 피하지 못했다. 코스피의 공매도가 40%나 증가했다. 이러한 기사가 계속 나오고 있다는 거죠. 참고로 예시 종목으로요. 안랩도 역시 공매도를 맞은 적이 있어요. 이때 JP모건이 그렇게 했었는데, 자, 상승이 엄청나게 가죠. 이때 안철수 관련된 이슈를 가져오면서 이렇게 주가가 상승하게 됩니다. 그런데 보시면 반등이 한 번도 없죠. 호재가 없습니까? 있어요. 이제 안철수 관련해서 정치 테마주로 호재가 있었고 상승도 굉장히 커요. 그럼 많은 사람들은 사실 차트 분석한 사람들은 알죠. 이 정도 올라갔으면 M파형으로 나온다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근데 이게 안 나온 이유가 뭐다? 공매도 때문이다. 자, 박셀바이오도 현재 공매도 순위권에 들어간 종목입니다. 공매도가 괴롭히니까 어떻게 되는지 아시겠죠? 주식 투자를 좀 차트 분석한다 하는 사람들은 알아요. 이게 여기쯤에서 반등이 나오고 여기쯤에서 멈출 수 있다는 걸 일반적으로 압니다. 근데 여기서 더 밀어버렸죠. 공매도가 이렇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공매도가 사실 과거에는 저도 공매도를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로 기업들의 주식을 다 작살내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정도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정도가. 공매도가 활개쳐서 언제나 피해를 보긴 했지만, 근데 최근 들어서의 움직임을 보면 이건 너무 대놓고 차트를 다 아작내고 있다는 게 느껴지는 거죠. 자, 그렇다면 뭐 일본이나 중국도 같이 무너지면 할 말이 없잖아요. 아, 그만큼 좀 힘들구나. 그런데 그만큼 무너진 게 아니다는 거죠. 나스닥과 비교할 수도 있는데 나스닥과 한국 증시를 비교할 수 없는 이유가 한 가지인데 그 무엇이냐면요. 한국 증시는 작년 중반 정도부터 꺾였어요. 그런데 나스닥은요, 올해 초부터 꺾였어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중반부터 꺾였지만 나스닥은 여기서 더 올랐다는 거예요.
더 올랐기 때문에 고점 대비해서 하락이 지금 몇 프로입니까? 마이너스 35입니다. 코스피랑 똑같아요. 근데 이건 또 기술주잖아요. 네, 다우지수랑 비교를 해봐야겠죠. 자, 다우와 비교했을 때 다우는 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20% 정도. 다우 역시도 작년 중반기 이후로 조금 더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오른 만큼 그만큼 빠지는 폭도 깊게 되는 거죠. 많은 투자자들이 또 여기에 달라붙었으니까요. 근데 한국 증시 역시도 요 정도 뺐다. 너무 크게 뺐다. 그래서 다른 나라들이 만약에 견고하게 방어를 잘 해주면요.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이제 영국도 지금 문제고 일본도 중국도 문제인데 이 상황이 좀 방어되면서 분위기가 전환이 되면 한국 증시는요, 이 깊게 빠진 만큼 회복을 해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일본 증시가 뭐 15% 뺐어? 그러면 얘네 회복하는데 뭐 이 정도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만큼 뺐으면 반등의 힘도 더 강하다는 거예요. 빠진 만큼 고통을 줬지만 공매도에 영향이 있기 때문에 결국 실체가 벗어나서 매도가 나온 것이 아니고 장난질로 이 차트를 만들었기 때문에 회사의 본질을 다시 찾아가고 안정화가 될 때 어떻게 된다? 회복이 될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회복의 그 분위기가 이제 좌우할 텐데 결국 세력들이 만드는 거죠. 세력들이 언론 분위기를 바꾸고 또 뭔가 조치를 내놓으면서 분위기를 확 바꿀 수가 있습니다. 제가 세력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이제 좀 어떤 분들께서는 좀 너무 선 넘는 거 아닌가, 뭐 세력이 뭐 금리 뭐 이런 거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자, 나중에 시간이 되면 특집으로 JP 모건 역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얘네가 보통 회사가 아니야. 우리는 그냥 자산운용회사다, 뭐 투자회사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 차원을 넘어섭니다. JP 모건은요, 막대한 실세 그룹이에요. 월가의 주도권을 완전 장악한 막대한 실세 그룹입니다. 나중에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제 미국의 금융 역사 가운데 그 중심에 JP 모건이 있었어요. 그 말은 좋은 말이 아니에요. 그 말 좋은 말이 아니고 얘네가 많은 회사들을 잡아들이고 흡수하고 괴롭히고 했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IMF 당시에도 JP 모건이 개입한 부분이 있죠. 파생상품을 팔게 했잖아요, 강제로. 그래서 이러한 힘과 실세 권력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언론이나 뭐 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파월 의장 있잖아요. 파월 의장 전에는요, 앨런 장관부터 시작해갖고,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좀 자세히 말씀을 드리는 걸로 하고, 일단은 지금 우리는 어쨌든 물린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공매도로 인한 하락이기 때문에 회사의 본질적인 문제로 자빠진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금방 털고 일어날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유독 바이오주, 게임주 여기에 너무 많은 반등 없는 하락을 막 만들어냈죠. 제넥신도 그렇고 카카오 게임즈도 그렇고, 물론 카카오 그룹 자체에 문제가 있기도 하지만 걔네가 상장함으로써 시장을 넘어뜨리는데 일조한 것도 맞거든요.
그러면서 우리가 동시에 봐야 될 게 뭐냐면 한국 시장이요. 정말 과거에는 없었던 시가총액이 굉장히 큰 주식들, 그러니까 우량한 회사들이죠. 이 회사들이 대거 한 3년 안에 굉장히 많은 회사들이 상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회사들이 중요한 건 뭐죠? 제가 세력주 관점으로 봤을 때 그 회사들이 시세를 제대로 낸 적이 없어요. 주식회사는요, 이래나 저래나 결국 시세를 낼 수밖에 없습니다. 안 그런 회사는 단 한 군데도 없어요. 삼성전자도 대시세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차를 두면 결국 대시세가 나오게 되는데 지금 거대한 공룡회사들이 상장을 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넘어뜨리고 있지만 차후에 어떠한 호재를 받아서 상승을 시키잖아요. 그럼 코스피는요, 이전과 다른 상승 양상으로 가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인지 몰라도 더 괴롭히는 것 같다. 얘네의 역할도 분명히 있기도 하죠. 얘네를 넘어뜨리면 증시도 더 크게 넘어지니까. 근데 지금 넘어진 것이 회사의 본질적 차원을 넘어섰다. 일본과 중국을 비교해 봤을 때, 미국도 비교해 봤을 때 한국 증시가 낙폭이 제일 크다는 점. 그러나 낙폭이 제일 크면 그만큼 회복 속도도 굉장히 빠를 거라는 점. 거기까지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